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냐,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가랴, 학개, 스가랴, 말라기. 드른 뜬 뜬 뜬 뜬 드른 뜬 뜬 뜬 뜬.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1, 2, 3, 유다서, 요한 계시록. 구약은 39권에다 신약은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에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1, 2, 3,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시편 27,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와 사무엘상서, 사무엘하서와 열왕기상서, 열왕기하, 역대상, 역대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와 욥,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 이사야, 예레미야, 애가서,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도, 로마, 고린도전, 고린도후서와 갈라디아서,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와 디모데전, 디모데후서와 디도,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1, 2, 3, 유다, 요한계시록. 이 성경 권수를 나눠 놓으면 신약은 27, 구약 39, 이 성경 권수를 모두 합하니 생명의 양식이 66이라. 저는 꿈키즈만 할 때 외운 이 성경 목록가 버전이 잊혀지지가 않아서 새로운 버전을 잘 외우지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예전에 외운 걸로 해봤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드른 뜬 뜬 뜬 뜬 드른 뜬 뜬 뜬 뜬
뚜르른 뜬 뜬 뜬 뜬 뚜르른 뜬 뜬 뜬 뜬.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1, 2, 3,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베드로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전후, 베드로전후, 요한 1, 2, 3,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1, 2, 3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오바냐 요나 비가 나온 하박국 스바냐 왕께 스바냐 말라기
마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에베소서 베드로 전후 요한 1, 2, 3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삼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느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함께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호바냐 요나 미가는 하박국 스바냐 함께 스바냐 말라기
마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아니야. 그다음에 데살로니가
전후서 해야지.
아, 빨리 해.
전후서 디모데 저구 디노서 빌레몬 스리아 고고 베드로서는 요한 1, 2, 3 유다서 요한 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시작 27번에요. 성경은 66권이다.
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냐 요나 미가 나움 하박국 스가랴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1, 2, 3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